자, 오늘 정말 좋은 차량, 중고차 매장에서 인기가 정말 많은 이 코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는 이제 판매량이 거의 일 등을 할 정도로 제일 많이 팔리는 이제 차종인데, 그 중에서 인기 많은 코나, 이 차량의 신차가가 무려 이천삼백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차선 이탈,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스마트 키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벌써 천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이 차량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니로모터스 김대하 팀장입니다. 자, 오늘 들고 온 차량은 십구 년 공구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 이십 년식 바디로 나온 차량이고요. 코나 모던 초이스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키로수는 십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후방 카메라, 스마트키, 차선 이탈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첫 차로도 굉장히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길 돌아다니시면 셀토스나 코나, 티볼리 이런 애들은 많이 보이시죠? 그만큼 많이 보이는 이유는 차량이 좋고 인기가 많아서입니다. 이 차량도 인기가 많고 괜찮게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일단은 많은 분들이 선호해 주시는 흰색 바디, 검정색 바디 중에 두 개 중 top tier 두 개 중에 검정색 바디로 나온 차량이고요. 외관 컨디션은 아주 깔끔합니다. 어, 제가 보기로도 엔진 미션 상태도 나쁘지 않고 외관 컨디션도 이 본넷 부분들이 돌방에 제일 취약한 부분이다 보니까 한두 개씩은 눈에 보일 수 있겠지만 딱 봐서 보셨을 때는 뭐 굳이 이렇게 태클을 걸 만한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도 한번 보시면 범퍼 쪽도 차량이 전체적으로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좀 깔끔하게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입고하기 전에 광택이랑 세차 부분들 좀 깔끔하게 해놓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이제 본판이 돼야 되거든요. 이 정도 본판 되는 건 그래도 나쁘지 않다. 이 정도 컨디션이면 나쁘지 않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측면 부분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측면 부분에 보시면 지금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타이어 이 가 쪽에 있는 것들은 운전하다가 이렇게 좀 쓰러진 게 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한두 개씩 있지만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뭐 타시기에는 이제 무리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거의 새 거다 라고 볼 정도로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왜 첫 차로 줬느냐, 세단 같은 얘들은 이게 시야가 확보가 좀 잘 안 되는데 이 소형 에스유브이는 그나마 이 시야 확보도 좀 잘 되고 어디 놀러 가시기에도 불편함 없고, 에스유브이는 너무 차가 크고 경차는 좀 위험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소형 에스유브이가 나오면서 이 시장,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제일 많은 건데, 이 코나 부분도 이 전고라는 전폭 부분들도 나쁘지 않게 첫차 부분, 첫차 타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외관의 이 사이즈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뭐 문콕 같은 거는 한두 개씩은 있는데 검정색 바디라 조금 더 티가 나는 것 같아요. 한두 개씩은 있는데 뭐 그래도 이제 막 어 이것 때문에 안 되겠다 싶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뒤에 휠, 뒤에 휠 보시면 뒤에 휠은 그나마 좀 괜찮은데 이런 가쪽에 살짝 살짝만 이런 것들만 조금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뒤쪽으로 넘어오겠습니다. 뒤편으로 넘어오시면 뒤편은 많은 분들이 뭐 보시나 이런 지금 이거 라이트가 안 나오는 건데 이거 안 나오는 건 저희가 다 어차피 고쳐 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다 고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부분들은 그냥 어느 정도 좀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코나 부분들, 코나가 좀 제가 제 마음에 드는 게 좀 이 좀 날렵하게 생긴 이 소형 에스유브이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고, 뒤에 부분은 사실 깨끗할 수밖에 없어요. 뭐 돌방이라든지 이렇게 튀길 수 있는 자체가 좀 많이 덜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또 코나가 더 좋은 게 이렇게 뒤에 스포일러에 포인트를 주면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더 스포티해 보이는, 이 라이트, 라이트가 날렵해 보이니까 스포티해 보이는 게 또 있는데, 이 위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도 스포일러 부분들 때문에도 좀 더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현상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이렇게 외관을 한번 쭉 봤었을 때 아, 당연히 얘도 어떻게 보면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니까 뭐 외관 상태가 뭐 신차급은 아니더라도 중고차 어느 정도 중고차만 감안해 주셔도 이 정도 컨디션이면 뭐 나쁘지 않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쪽 실내로 넘어가서 이 차량의 옵션 뭐 있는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코나 실내로 넘어왔습니다. 안쪽 코나 실내를 한번 쫙 봐보시면 그래도 좀 그냥 일반적인 차량이랑 비슷하게 좀 되어 있는데 버튼들도 좀 이렇게 편안하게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이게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런 이렇게 돌리면서 내가 조절하는 이런 게 감성이 없어서 가지고, 근데 저는 이런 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고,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은 이렇게 쓰리포크로 들어가 있으면서 어디 잡아도 좀 편안하게 좀 잘 되어 있고, 왼쪽에는 핸즈프리 들어가 있으면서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오토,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에서 이렇게 차량들에 대해서 사-, 상세한 거는 이렇게 좀 확인이 좀 가능하신데, 타이어 공기, 뭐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이런 것들도 여기서 확인 가능하시고, 운전자 보조에서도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추돌 방지 경고, 전방 추돌 경고까지도 이렇게 보조까지도 다 해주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좌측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차선 이탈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구동력 제어 들어가 있고, 운전석 측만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전동 시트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허리받침 조절 같은 거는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센터 fascia로 넘어왔습니다. 센터 fascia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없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어, 후방 카메라 따로 다시면 이제 후방 룸미러로 뭐 십삼만 원? 뭐 그 정도면 달 수 있기 때문에 운전 잘하시면 이제 후방 카메라 따로 안 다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폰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같은 것들도 여기서 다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대신 이렇게 후방 감지기까지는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어서 주차 보조는 충분히 가능한 차량이고, 밑으로 넘어오시면 이렇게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다이얼로 이렇게 조절하는 거, 그 다음에 기어 변속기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는 드라이브 모드 조절이 가능한데 여기서는 스포츠, 컴포트, 에코 모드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열선 시트가 동승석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핸들, 오토 스탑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뭐 핸드폰 두거나 지갑 두거나 그런 것들도 확인이 가능하시고, 여기에는 유에스비 포트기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십이 볼트 한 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컵홀더 두 개도 들어가 있고요. 핸드폰 같은 거 뭐 여기 두고 이렇게 커피 같은 거 이렇게 두 개 꽂기 편하게 좀 되어 있고, 보시면 이게 수납 공간. 그리고 수납 공간은 이 소형 에스유브이 치고는 그래도 이렇게 앞에 글러브 박스까지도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불편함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 위로 넘어오시면은 이렇게 차키도 두 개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정도면은 솔직히 저는 웬만한 편의사항들은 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내비 후방 없는 건 아쉽지만 뭐 그래도 가격이 좋으니까. 자, 그럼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의 크기 어떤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은 쿠션은 진짜 아무거 안 쓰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런 거 테이프도 안 떼고, 여기 테이프 안 떼고, 여기도 테이프 안 떼고, 뭐 이런 것들도 안 떼고, 진짜 이 열은 거의 사용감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쿠션도 굉장히 푹신푹신하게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 앞에 운전석을 편안하게 세팅을 좀 맞춰놓고 제가 이렇게 앉았는데 키 백칠십칠 정도 기준으로 되는 사람이 딱 앉았었을 땐 legroom은 한 개 정도? 반 개, 한 개 정도 들어가고 헤드룸은 한 개 정도 여유롭게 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살짝 좀 누우면 좀 그래도 좀 편안하게. 근데 이것도 이 열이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절이 돼서 조금 더, 조금 더 누워서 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열 공간감은 그래도 나쁘지 않다. 카시트 씨유는 이제 아이소픽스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카시트 하기에도 아주 충분한 공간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됐고 트렁크로 넘어가서 트렁크 공간 어떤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로 넘어왔습니다. 트렁크는 뭐 골프백이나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제 못 넣겠지만, 그래도 뭐 장 보시고 이제 뭐 이렇게 장 넣는 거 그런 것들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은데, 만약에 조금 더 길게 골프백 같은 것도 넣고 싶다 하면은 여기를 접으면 됩니다. 육 대 사 폴딩까지도 되기 때문에 골프백 같은 것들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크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밑에 이렇게 움직이지 말아야 될 것들도 여기다가 보관을 하실 수 있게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 저는 이 정도면은 그래도 이제 뭐 패밀리카로도 완전 완전 이제 뭐 대가족이신 분들은 좀 힘들 수 있겠지만, 애기들을 데리고 어디 뭐 장 보러 가거나 아니면 첫 차로 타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넘어가서 이 차량의 가격, 스펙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릴 차량 코나 일 점 육 모던 초이스 등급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신차가가 무려 이천삼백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오토 스탑, 스마트키, 차선 이탈 등 편의사양 옵션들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첫 차로도 아니면 어디 장 보러 가실 때 아니면 뭐 애기들 이제 등하원할 때도 충분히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나가 시세 자체가 좀 많이 비싸죠. 어디 알아보시거나 하면은 뭐 천삼백만 원, 천사백만 원 이렇게 올라가 있는 차량들이 많은데, 지금 이 차량 이십 년식에 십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 가격 천구십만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괜찮은 가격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가격이 이렇게 좀 저렴한 이유는 저희 딜러들이 좀 팔기 좀 좋은 사고가 좀 있지만 그래도 좀 뒤쪽 사고라서 좀 괜찮은 사고 부류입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 트렁크랑 트렁크 바로 밑에 리어 패널이 판금이 들어갔습니다. 트렁크는 교환이 들어가고 리어 패널에 판금이 들어갔는데, 그렇게 이제 저런 부분들 뒤쪽 사고가 있어서 감가도 잘 들어가며 엔진 쪽 걷는 거 없다 보니까 사고지만 그래도 좀 괜찮은 사고, 그래도 감가 좀 잘 되는 이제 그런 사고기 때문에 그래도 걱정 없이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저런 부분들도 부품은 정식으로 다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저희 성능상 트렁크 교환이랑 트렁크 바로 밑에 리어 패널 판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미세누유 없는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가져가셔서 편안하게 타시기에는 충분한 차량이다 라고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맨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편하게 한번 쭉 보시고 위에 대표번호로 한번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누리모터스 김다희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